자, 패밀리 여러분들 모두 안녕하세요. 다들 아시겠지만 여기는 양석원빈의 티튜브입니다. 뭐 오늘은 별 얘기를 하려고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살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지금 아주 날씨가 미쳤어요. 그냥 밖에 나가면은 더위 먹기 딱 좋죠. 여름은 특히 저처럼 살찐 사람들한테는 죽음의 계절이에요. 근데 여기서 슬픈 사실 하나, 안 그래도 더워 죽겠는데 정말 빡치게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얼마 전에 사무실에 후배가 놀러와서 얘기를 하는데, 아우 제가 더워 죽겠다고 그러니까 아 그럼 옷 좀 사입으라 그러더라고요. 나가서 길거리에 디피돼 있는 옷들, 백화점에 있는 옷들, 저한테는 다 뭐예요? 남의 거야. 맞는 게 없어요. 저는 그냥 빅 사이즈 매장으로 가야 됩니다. 나중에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했더니 후배가 저보고 막 살 빼라고 난리를 치더라고요. 자기 요즘에 운동 시작했다면서. 야, 사람들이 보기엔 너나 나나 똑같아.
개소리 집어쳐!
그래도 얘는 될 놈이에요. 그 얘기를 고깃집 데려가서 하더라고요. 저도 물론 태어나자마자 이렇게 딱 태어난 건 아니에요. 아니 뭐 우리 엄마가 뭐 이 미터 오십도 아니고 내가 갑자기 어떻게 이렇게 태어나. 한마디로 어느 순간 폭발적으로 쪘단 소린데, 아 이러면 정말 불편한 게 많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경조사 연락이 올까봐 무섭습니다. 정장이 맞는 게 없어 지금. 아니 그렇다고 결혼식에 삐에로 옷 입고 갈 수도 없고, 아 집에 삐에로 옷이 왜 있냐고요? 그러게. 갑자기 살쪘을 때 특징 두 번째가 계속 다이어트 생각을 하게 돼요. 하지만 꼭 먹으면서 한다는 거. 주변에 갑작스럽게 살찌는 애들 보면은 자존감이 떨어진다 뭐 한다는데 저는 그건 딱히 모르겠어요. 그거는 그냥 마음가짐 차이인 것 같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사소한 불편한 것들이 엄청나게 많이 생기지만 정말 빡치는 건 따로 있죠. 그게 뭐냐? 바로 다른 사람들이 욕하는 거예요. 물론 저는 덩치도 있고 키도 있어서 다른 사람들이 제 앞에서 욕을 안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욕을 합니다. 아 대단해요. 지금 이렇게 제가 빡쳤다고 나온 거는 제 앞에서 욕하는 사람들을 몇 가지 얘기해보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럼 일단 한번 들어보시죠. 제가 아는 지인 중에서 그릇 파는 지인이 있어요. 당연히 사장님이겠죠. 그래서 궁금해서 만나러 갔는데 그냥 그릇 가게로 이렇게 들어가니까 막 점원이 막는 거예요. 어여 들어오시면 안 돼요, 들어오시면 안 돼요 이러길래 아직 오픈을 안 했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왜 들어오지 말라고 그랬냐면은 제가 들어와서 배로 그릇을 치고 다닐까봐 들어오지 말라는 거예요. 와 씨, 할 말을 잃었습니다. 뭐 나중에 사장님이 사과를 하기는 했는데 일단 기분은 별로 썩 좋지 않았어요. 썰 두 번째, 이거는 좀 옛날 얘기인데 공연하는 형이 서브가 필요하다 그래서 저를 불렀어요. 도와달라고. 그래서 그 형 사무실에서 공연 이렇게 도구를 챙겨가지고 공연장에 갔는데 알고 보니까 이 형이 뭘 빼먹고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스태프들이랑 얘기하면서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러고 있는데 이 형이 갑자기 저를 딱 부르더니 엄청나게 욕을 하는 거예요. 하여튼 돼지 새끼가 처먹을 줄이나 알지, 나 공연할 때 그거 필요한 거 몰라? 그거 왜 준비를 안 한 거야 도대체? 아 이 돼지 새끼 부르는 게 아니었는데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제가 나중에 아는 사람들한테 이 얘기를 전해줬는데 엄청나게 화를 내더라고요. 어떻게 사람 앞에다 두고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있냐고. 그 얘기를 듣고만 있었냐고. 당연히 듣고만 있었죠. 저는 외국말을 영어밖에 배운 적이 없어서 개가 짖는 소리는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습니다. 썰 세 번째, 사당역에서 술 먹을 일이 있어가지고 차를 두고 그냥 버스를 타고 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버스를 타자마자 어떤 할아버지가 저를 보더니 갑자기 이렇게 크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야, 이렇게 살찐 사람은 솔직히 버스 타면 안 되지. 미치셨습니까 닌겐. 누가 보면 할아버지처럼 공짜로 탄 줄 알겠어요. 버스 카드도 안 찍고 할인 없이 현금으로 내고 왔는데 그러시면 안 되지. 지금에서 이렇게 얘기하지만 그 말을 들은 그 당시에는 엄청 열받겠죠. 그래서 저는 엄청난 복수를 하고 말았습니다. 하고 마는 자리 중에 하필이면 그 할아버지 옆에 앉았어요.
원래는 서서 가려고 그랬는데 할아버지 가는 길 또 편안하게 모셔드리려고 제가 옆에 딱 앉아드렸죠. 감사 인사는 됐어요. 제가 이런 얘기를 전하면은 다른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꼭 하더라고요. 지어낸 얘기 아니냐고. 아니에요. 한국에서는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왜 이러는 걸까요?
급작스럽게 살이 쪘을 때 살을 빼면 좋겠지만 만약에 살을 바로 빼지 못하는 경우가 있다면 멘탈부터 케어하세요. 한국 사람들은 오지랖이 지립니다. 인신공격도 서슴지 않아요. 그걸 그냥 유머라고 치부하죠. 아이 그리고 또 말은 또 얼마나 쉬워요. 아이 그럼 살 빼. 그러면은 학력이 딸리면은 공부 다시 하면 되고, 돈 없이 그지같이 살기 싫으면은 벌면 되고, 뭐 얼굴이 못생겼으면 고치면 되고, 아니면 그냥 자기 만족하면서 살면 되고. 아이 세상에 고민이 하나도 없네. 황마. 그래도 건강상 빼기는 빼야겠죠. 얼마나 뺄지는 이따 먹으면서 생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원래 다른 거 찍으려고 했는데 갑자기 빡치는 일들이 너무 많이 생겨가지고 그냥 이걸 한번 찍어봤어요. 한국에 계신 수많은 살찐 분들, 그래도 궁극적으로는 건강을 위해서 빼긴 뺍시다. 아 근데 잠깐, 지금 제가 몇 킬로인데 이러는 거냐고요? 사실을 말씀드리자면